네, 이 책은요, 어, 클래식 음악의 실질적인 이해를 돕고자 쓴 서양 음악의 역사입니다. 음악의 역사를 설명하려면 사회적으로 형성된 보편적인 언어만으로는 설명이 어렵습니다. 음악을 알아가고자 함에 있어 전문 용어들의 사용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이죠. 하지만 부담스러워할 거 없습니다. 설명이 가능한 최소한의 음악 용어와 핵심만은 선별해 조금의 관심으로도 누구든지 따라올 수 있도록 정성을 들인 책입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쉽다는 건 아닙니다. 기초 단계부터 어느 정도의 수준을 고려한 레벨까지 난이도를 분산시켜 놓았기에 단순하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음악도 다른 역사들과 마찬가지로 시대상의 산물입니다. 새로운 서양의 역사를 접한다고 여겨주신다면 그리 낯설지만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국내에 출간된 어지간한 클래식 관련 책들은 저마다 대중을 위한 좋은 정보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책들의 공통점이라면 하나같이 대중을 겨냥해 만든 교양서란 점일 것입니다. 필자 역시 같은 기조를 두었습니다. 다만 다른 점이라면 음악사적 관점에 대한 시각적 차이를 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클래식 교양서들도 하나의 역사적 내용이라고 볼 수 있지만 전반적인 서양 음악의 흐름을 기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음악학자가 쓴 서양음악사 교과서나 음악 학술지 같은 전문 저술지도 있기 마련인데 특히 이것들의 내용은 너무 어렵고 일반인들이 읽기에는 지나치게 학문적입니다. 필자는 음악 전공자들도 쉽사리 섭렵하지 못할 정도의 이 고차원적인 서양 음악사를 대중의 눈높이에 맞추고자 했습니다. 네, 클래식 음악의 의미는 여전히 학계에서 명확히 확립시키지 못한 난제입니다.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기에 이를 이해하려면 음악 역사의 흐름을 파악해야 합니다. 이것이 곧 클래식 음악에 체계적이고 올바르게 다가갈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기도 하고요. 클래식의 고전의 의미는 고대 그리스의 저명한 예술가들과 그들이 창조해낸 가치관이라는 본질적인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남들이 따를 만한 최초의 롤모델을 만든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 등을 우리가 고전이라 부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들 역시도 그 이전까지 없었던 절대적 기준을 확립한 사람들입니다. 결국 고전에 담긴 밑바탕에는 고대의 탁월한 예술정신이 깔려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석으로 클래식 음악을 풀이하면 큰 의미에서 서양의 전통적인 예술음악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 궁극적으로 이 범위에 들어올 수 있는 음악은 이제까지의 서양의 모든 음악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재즈라는 장르가 클래식 영역에 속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기도 하고요. 나아가 지금의 서양 대중음악인 영국과 미국의 팝 음악이 백 년 후쯤 가면 그것 역시도 클래식 음악이라는 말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은 사회적 예술적 음악으로 기능할 수 있었던 고대 국가 사회의 성립 기준을 기준으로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말하자면 음악이 한 수단으로서의 가치를 가졌던 시점이 되겠죠. 이러한 고대 음악은 고대 국가들이 성-, 형성된 이후에 찾을 수 있는데, 문명의 발상지인 이집트, 어, 뭐 메소포타미아, 중국, 인도 등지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고대 말쯤 그리스에서 클래식 음악의 거치가 분명해집니다. 이들이 행했던 음악은 종교의식, 축제나 오락, 뭐 또는 전쟁 등에 쓰였고요. 대부분이 다양한 종류의 악기들을 통한 춤과 함께 연주된 즉흥 음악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음악들은 하나의 선율로 이루어진 단선율을 기본 형태로 하고 있고요. 피타고라스와 아리스토텔레스 등과 같은 음악학자들에 의해 점차 발전, 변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대의 끝자락에 이르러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인 아리스토크세누스에 의해 체계적으로 정리된 화성의 기초라는 역사상 가장 오래된 음악 이론서가 나오면서 클래식 음악의 본격적인 출발을 예고하게 됩니다. 음악을 기록해 문서화 최초의 시도를 우리가 기보라고 합니다. 어, 악보를 기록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기보 이전에는 음악 구전으로만 전해 내려왔는데요. 그러다가 서기 구 세기경부터 그리스 말로 기호라는 뜻의 네우마란 부호를 사용해 기보가 시작이 됩니다. 이때의 네우마는 지금의 악보처럼 선형식의 기보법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에는 가사가 있었고 그 가사 위에 상대적인 음의 높고 낮음을 나타내는 작은 표시가 쓰였습니다. 이 정도의 수준은 이미 불렀던 노래를 다시 상기시켜주는 데 도움을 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십일 세기경부터 우리에게 익숙한 악보의 초기 형태인 두 개의 줄 혹은 네 개의 줄이 사용되면서 점차 현대의 오선보 형태로 발전했고 십칠 세기부터 마디줄이 등장하며 박자라는 규칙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현실적인 방안을 제시하는 게 좋겠죠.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어, 수도권의 전문 공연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술의 전당이나 세종문화회관 등 어, 이런 데서 주관하는 어, 클래식 아카데미보다 전국적으로 고루 분포된 백화점 문화센터의 클래식 강좌를 권하고 싶습니다. 클래식 전문 공연장에서의 클래식 수업은 그 지역 사람이 아니면 접근성이 수월하지 않을 뿐더러 그러한 전문적 공간이 많지 않아 쏠림 현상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반면 각 지역마다 자리하고 있는 백화점 문화센터는 일단 누구든 접근성이 좀 용이합니다. 뭐 거리, 편의성 뭐 이런 것 등이요. 또한 아직까지는 백화점이 전문 공연장에서의 강좌보다 저렴한 수강료를 유지하며 탄탄한 커리큘럼을 마련하고 있어서 질적인 면에서 절대 부족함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수준급 강사들이 포진되어 있어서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최대 강점입니다. 네, 클래식 강좌라면 감상에 치중한 편향된 강의가 여전히 대세를 따르는 듯합니다. 강사들이 이러한 강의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대중들이 생각하는 클래식 음악에 대한 편견에서 반영된 현상일 것입니다. 바로 클래식 음악은 감상으로 접해야 한다라는 프레임입니다. 여기에는 물론 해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강의가 이렇게 단순하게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특정 강좌를 추천해드리기보다 개인에게 맞는 강좌 선별 기준을 제시해드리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클래식 강의의 정보가 있다면 강사들의 이력을 꼼꼼히 검색해 어떤 활동 내용으로 클래식 음악을 다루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강사들의 스타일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강의 주제도 중요하겠지만 그 강사의 강연 방식에 보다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레퍼토리를 늘리기 위한 감상 위주인지 아니면 음반 강의인지, 또 음악과 다양한 인문학을 접목하는지, 서양음악 역사의 전반적인 흐름을 다루고 있는지, 아니면 수준 높은 마니아들을 대상으로 하는지 등을 알아보고 자신에게 맞는 강좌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영어를 잘하기 위한 학습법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접근할 수 있는 루트가 많다는 이야기겠죠. 마찬가지로 클래식 음악에 효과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방법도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추구하려는 것은 클래식 음악을 넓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돕는 일입니다. 거시적 안목을 기르게 되면 음악을 정리정돈할 수 있는 자신만의 폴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일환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서양음악의 역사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디지털 시대로 바뀌면서 우리는 음악을 쉽게 듣고 즐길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클래식 음악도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들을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그러다 보니 너무 많은 정보들이 넘쳐나기 시작했고, 그러한 가운데 대중들은 이러한 데이터들을 모두 받아들이고 이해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때문에 분명한 분별력이 절실해진 것입니다. 클래식 음악사의 흐름을 통한 역사적 접근은 그러한 판별을 강력하게 해줄 최상의 수단입니다.
네, 서양음악의 역사의 흐름을 다지는 첫걸음은 그리스 음악과 이탈리아 음악을 이해하는 일입니다. 고대 문명이 시작되면서 소리에서 예술적 음악의 기능을 갖추기 위한 음악의 기초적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예술음악으로의 성숙된 모습을 선보인 나라가 바로 그리스입니다. 고도로 발달된 그리스의 음악은 서양음악의 근원이자 실질적인 서양음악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이곳에서 음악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체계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그러한 제작에 필요한 주재료들을 기독교의 모태라고 하는 유대교에서 가져오게 됩니다. 음악이 종교라는 성격을 지니게 된 것이죠. 그래서 클래식 음악의 뿌리를 종교음악에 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고대 말 로마라는 강력한 집단에 의해 대부분의 유럽이 로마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면서 그리스 문화도 로마에 귀속이 되죠. 그러면서 이탈리아에서 기독교의 탄생이 이루어지고 때마침 중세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중세의 바탕은 로마 황제도 함부로 할 수 없을 만큼의 힘을 갖춘 기독신앙의 철저한 관리와 통제였습니다. 음악 역시도 그랬습니다. 이때의 음악은 그리스의 작곡 방식과 유대교의 종교성을 모두 이어받은 카톨릭 음악으로 점철됩니다. 결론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 고대 그리스는 심오한 음악 이론을 갖춘 자유로운 즉흥적 음악이었고, 중세의 로마는 종교에 의해 억제된 카톨릭 음악으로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렇기에 고대 그리스는 여음악으로, 중세 로마는 카톨릭의 종교음악으로 특징짓게 됩니다. 네, 어, 따뜻해야 할 텐데 어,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보통 클래식 음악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어려운 음악 혹은 다가가기 부담스러운 음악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대중음악처럼 자주 들을 수 있는 익숙한 음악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모든 음악 장르가 그렇지만 미리 음악을 공부하고 이해해서 즐기는 것은 없습니다. 그저 작은 관심으로부터 비롯되어서 듣다 보면 좋아지는 거죠. 클래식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다 보면 누구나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음악입니다. 또한 좋은 정보들을 알면 알수록 더 흥미로울 수 있고 즐거울 수 있는 것이 클래식 음악입니다. 그러한 묘미를 느끼기 위해 장르의 구분 없이 다양한 음악을 접하는 것도 중요할 테지만 감상의 특수 배경 지식, 뭐 역사, 양식, 작곡 목적 등 이런 것들을 습득하는 일도 그 작품을 이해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감상에서 느낄 수 있는 정서나 분위기에 반응하는 쾌락적 요소가 더 커질 것이고 이에 따른 숭고한 체험까지 맛보게 될 것입니다.